아, 이제 마무리를 슬슬 해볼까? 오! 눈 왔고? 와, 이거 맞추기 어렵다, 현실 파일은. 와, 이거야. 오! 야, 괜히 무기 바꿨다가 죽을 뻔했네. 어, 세상에. 아니, 근데 할아버지가 요렇게 생기셨구나. 어, 어떡해. 할아버지 너무 힘들어 보여. 아, 다음 보스 봐야지. 이제 어, 신들의 포식자. 그리고 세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야, 이 지렁이는 앞에 지렁이들하고 모양이 좀 다르네. 끝없는 공허랑 폭풍의 방직공이랑 포식자의 특사 시그너스, 이 세 마리의 보스가 얘라는 거죠. 어, 이 친구가 임팩트가 좀 큰가 보네. 다들 기다리시는 거 보니까. 그죠? 아, 지-, 지렁이는 그만 줘도 돼 이제. 아, 플랫폼 만들어야 돼요? 여태까지 우리가 만들어 둔 걸로는 좀 날로 먹을 수 없나? <laughs> 플랫폼을 또 만들 때가 왔습니까? 어디서 싸워야 돼요? 얘는? 어, 이름 없는 뱀이 당신을 향해 오고 있다. 와, 약간 설명이 무섭다. 어디서 싸우란 이야기는 없는데? 그냥 한번 들이대볼까요? 우선? 야, 불러! 우와! 배경이 바뀌었다. 어, 뭐 두, 두 마리인 것 같은데? 뭐지? 어, 와, 뭐야? 아, 뭔가 빗줄기가, 어? 아, 저 모양대로 저게 오는 건가? 이거 약간 그 빛의 여제에서 본 패턴인데? 그죠? 어, 자, 이쪽으로 온다. 자, 아, 음악 웅장한 거 보소. 오, 오, 오! 티티티. 피하고. 와, 아이고야! 피했고. 거울 좋아요. 무시했고, 한번. 온다. 야, 얘는 지렁인데 좀, 오, 센 지렁이네? 나 거울 끼-, 끼고 있지? 어. 거울 뺀 줄 알았네. 와, 이거 어떻게 피해? 와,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어, 이건 좀, 오, 티티티. 리셋 해주고. 어, 뭐, 뭐 깨어났다는데? 뭐가 또 깨어났어. 아, 아파, 아파. 포션 하나 먹고. 야, 패턴을 모르겠네, 이거. 야, 안 보인다. 오! 세상에, 튀어, 튀어, 튀어. 우와! 오! 내려가, 내려가. 와, 야, 뒤에 빗줄기가 내 속도보다 느려가지고 순간 공중에 떠있는 것 같은 효과를 봤어요. 멋있네. 와, 아이고! 튀어, 튀어. 허. 플랫폼 밟아주고 리셋 시켜야 되는구나, 이게. 오. 이제 분노랑 아드가 곧 오는데? 유지할 수 있으려나? 그쵸? 아, 마법사 죽었네? 까비. 자, 분노 아드 왔어요. 오, 저 가운데 저건 뭐야? 어?
뭐, 뭐야? 어떻게 된 거죠? 이거, 이거 뭐야? 가까이 가도 되는 거? 와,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이게? 겁나 큰데? 오! 데미지 안 들어가나 이거? 어, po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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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와? 와, 잠깐만. 정신 한개도 없다. 어, 튀어 튀어 튀어. 아, 갈렸다. 와, 뭐야 이거? 와, 야, 스케일 장난 아니다. 내가 뭘 본 거지? 아니, 화면이 제로 가득 차가지고 뭐 보이지가 않아. 와, 아, 그러니까 미니맵에 봤어요? 지렁이 크기? 거의 행성 파괴자 수준인데? 아니, 그러니까 이게 맵이 <laughs> 이게 좁아 보일 정도인데? 다시 한번 소환해보자. 어. 와우. 아, 이거 이거 시작부터 이거 한 대 맞고 시작했네. 그쵸? 회피. 미니맵을 보면서 확인해야겠구나. 오케이. 오. 피하면서. 아유, 아유, 뭐야, 뭐야? 한 방이야? <laughs> 잠깐만. <laughs> 아, 뭘 준 거예요? 아, 머리 맞으면 즉사예요? <laughs> 아니, 잠깐. 아, 나 되게 여유 부리고 있었는데? 아, 즉사가 있어? 와, 그건 좀, 오, 조심해야겠구나. 아! 거울이 한번 무시해줬나? 안 맞았네? 어. 와, 이거 뭐야? 한마디야? 아, 이제. <laughs> 와, 어디 갔어? 와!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와! <laughs> 치명적인 실수로군. 야, 방금 저기 있었는데 왜 갑자기? 야, 맵 보고 아, 저쪽에 있구나 이랬는데 나한테 오네? 자, 밑에 있는 슬라임은 죽었지만 이 페이지에 돌입했습니다. 도망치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미? 오, 와우, 커졌죠? 아래로 피하고 투사체 피하고 맵을 좀 넓게 써야 될 것 같아요. 맞죠? 하, 아우! 아파. 튀어! 어디 갔냐? 와우! 투사체 날라오고. 아, 투사체 또 맞았네? 큰일 났다. 포션 언제 오죠? 어. 티. 와, 이거 뭐야? 어어어어! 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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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 잠깐만. 이건! <laughs> 아니, 뭐, 모는 종이에요? 아, 장난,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무슨 패턴이야, 이게! 아! 살려줘! 아니, 너무하시네, 이거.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아이 뭐 맵을 그냥 노트처럼 쓰고 있네 저 친구. 신년 계획을 아주 알차게 세우고 있구만. 어? 빽빽하게 말이야. <laughs> 아, 답이 없구만 저거. 저 어떻게 피해 저거. 아, 이거 어쩐지 뭐가 이 패가 어 이게 단가 싶었는데 아 아니, 아니었구나. 땅에 붙어 있어봤자 이게 일자로 가면은 또 레이저를 쏘잖아요. 이봐, 계속 번갈아가면서 왔다 갔다 해야 되는구나 이거. 한시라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되네. 수직 경로를 계속 바꿔야 돼. 다행히 하트가 좀 떨어져 있었어요. 피하고 온다. 와, 이거는 뭐 어떻게, 아이고, 방향을 따라 피하니까 더 안 되는구나. 아, 뭐야, 겁나 아프네 도대체. 포션 언제 와? 오십사 초? 방금 먹었네? 좋지 않구만. 방금처럼만 한번 거울로 넘길 수 있으면. 아, 레이저! 아! 아, 야, 이거. 그러네. 디오가슴 포션을 날먹하기가 좀 빡센 보스긴 해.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패턴을 좀 익혔으니까 한번 해봅시다. 아, 이거 못 피한다. 아, 쿨 안 왔네? 큰일 났네 이거. 아, 쟤 남아있어. 어, 이거 집에 한번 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 아, 집에 갈걸. 아, 진짜 아깝다. 이까지는 오네 그래도. 야, 버프가 이제 엄청나게 많다. <laughs> 와, 이거 뭐야. 아, 이거 클리어도 좀 이따 시도해볼게요. 네. 우선은 이 페이지에 집중. 오케이. 아, 이거 맞아버렸네? 벌써 빨리 먹어. 피하고. 어짜. 아, 튀어 튀어. 어디 갔어? 파이어 온다. 오케이. 하. 아, 한 대, 한 대만 맞아. 한 대만 맞을만 해. 오케이. 어.
됐다. 아! 피했고, 어, 좋아요. 이쪽으로 오고, 반대로 피해야 되겠지? 어. 아, 손에 땀난다. 이제 fireball 쏠 때 됐는데? 오케이. 아차, 나쁘지 않아요. 격자! 어, 피하고. 가운데로 와서, 아유, 무시가 되긴 했다, 일단. 어이, 맞으면 안 되는데? 포션 먹었네? 피하고. 음악 바뀐 것 같은데, 지금? 패턴 넘어갔나? 어, 격자, 아, 텔포 안 왔어. 텔포가 아직 안 왔어! 와, 하지만, 피했다. 이번에 괜찮은데? 오케이. 아드가 오는 건가, 지금? 아! 와우. 튀어, 튀어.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죽으면 안 되는데? 아이, 맞으면 안 돼! Fireball! 아! 진짜 아깝다, 또. 아. 야. 이제 에버머시갱이를 먹을 때가 왔나? <laughs> 어, 하나는 또 인벤토리 넣어놔야 될 텐데. 어. 그래도 확실히 스펙이 올라가니까 좀 편해지긴 했다. 그죠? 한 세 대만 더 때려도 됐어요. 야, 저 때가 좀 빡세긴 하네. 아, 피가 왜 이렇게 없지? 아, 집에 갔다 와야 되나? 포션을 먹긴 했는데 아슬아슬하네요. Fireball 맞으면 안 되는데 이거? 아, 맞았다 이거. 아, 큰일났네 이거. 집에 한번 가야겠다. 누나! 오케이. 이 상태에서 받으러. 어, 누나 미안해요. <laughs> 신세 좀 짓게. 튀어 튀어. 호프 하나 더 먹었어요. 어짜. 하. 하. 피하고. 오케이, 좋아요. 이쪽에서 새롭게 나오고. 어우! 왔또. 맞아버렸네? 맞으면 안 되는데 이거? 아! 누나! 아, 누나가 아닌데 이거? 귀한 포션? 어, 누나 미안해요. 또 신세 좀 짓게! 미안해! <laughs> 미안해, 미안해! 어. 어짜. 누나 살아있나? 살아있으면 한 번 더 이용할 수 있어요. 포션? 어. 좋아요. 옛날에 비하면 누나 두 번은 뭐 양호하지 뭐. 오케이. 오케이. 잡았나? 오! 누나! <laughs> 누나! 와, 이거는 누나 고마워요.
야, 음악 나온다. 잠깐 이 순간을 감상하자. 아. 와, 새벽 두 시 반. 와. 지금 뭐 얘만 잡은 건 아니지만 스트리밍 시간 여덟 시간 이십, 이십 분? 와. 야, 음악 장난 아니다. 이거 집에 가서 좀 들어야겠는데? 집에 가면 이 음악 안 나오려나? 그러게. 포션 도핑 다 하고 누나까지 두 번 이용하고, 어. 만만한 보스가 아니긴 했어. 아니, 너무 우습게 보고 시작하긴 했어요. 이게 지렁이라 가지고 저는 한 두세 시간 하면 잡을 줄 알았어요. 그래봤자 지렁인데 했는데, 아, 신들을 먹는 자란 이름을 너무 만만하게 봤네. 야론? 어, 다음 보스는 야론입니다. 아, 얘가 그 어리석은 용인가 걔 상급 버전인가? 어, 걔인가 보다. 야, 근데 음악이 되게, 오, 진짜 무슨 엔딩 크레딧 마냥, 그죠? 네. 좋은 음악이 나오네요. 고생하라고 만든 보스가 맞나 보다. 어, <laughs> 이렇게까지 대우를 해주는 거 보니까. 야, 이 뒤에 세 마리는 얼마나 셀지 감이 안 오긴 한데, 근데 확실히 한 방에 죽는 패턴에 안 죽으니까 확실히 좀 편해지긴 했네요. 음. 시러스를 유니콘 형태로 소환합니다. 탈 것이네? 어? 야, <laughs> 뭐야? 이게 진짜 정체인가? 아, 개발자 자캐라서 술 취한 공주가. 상자 먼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오! 야, 로그 무기 나온 것 같은데? 이거 하나만 나오면 돼요? 아니, 이 아이템밖에 안 줬는데 이 중에 로그 무기가 떴다고? 오! 스텔스 스트라이크를 써가지고 적을 맞추면 사방으로 레이저를 뿌린대요. 오, 이거다. 일단 사. 로그 공격력 십 퍼센트 증가. 로그 무기 사용 시 투사체를 복사해서 하늘에서 떨어뜨림. 코스밀라이트 단검을 원형으로 소환. 와, 야, 이거 나 잠깐만, 이천삼백 금화 주고 샀어? 드디어 블런더 부스터를 뺄 때가 됐나? 야, 근데 디어갓을 또 잡는 거는 야, 빡세긴 하겠다. 근데 일단 무기를 만들면은 걔를 씹어먹을 정도로 딜이 좋아진다고 하니까, 어, 만들어진다. 전 우주의 모르. 짠! 이거 여기 넣어둘게요. 야, 근데 야론도 바로 소환템 만들 수 있겠네? 그죠? 어, 된다. 역시. 크. 다음 보스 소환템은 또 미리 만들어놔야 어, 제맛이지. <laughs> 자, 어쨌든 여러분들, 아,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아, 포식자 몇 회 했냐고요? 이거 한번 맞춰볼까요? 여러분들? 몇 회 했을 것 같아요? 제가 여태까지 테라리아 하면서 아까 보니까 사백 몇 번 죽었던데 이 친구한테만 백오십 번은 죽지 않았을까? 한번 보자. 어, 어 생각보다 많이 안 했네? <laughs> 딱 백 번 했는데? 그죠? 백 번에서 <laughs> 백다섯 번 해가지고 한 번 잡았네? 잡을 확률 일 퍼센트 미만. <laughs> 야, 그래도 이제 아이템 업그레이드하고 잡으면 더 늘어나겠지? 이거 보이세요? 이거 싸운 시간만 세 시간이란 이야기 아니에요? 얘랑 전투한 시간만 지금 세 시간인 것 같아. 어쨌든 여러분들이 도와주신 덕분에 편하게 잡았습니다. 어, 앞으로 남은 보스도 잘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인사드릴게요. 오늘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빠이. 다음 시간에 또 즐거운 마음으로 야론을 잡으러 갑시다. 어, 빠이빠이. 고생하셨어요. 일요일에 봐요. 음.